안녕하세요. TSC 전문강사 운준입니다. 중국어 회화시험 TSC 공부가 막막한 초보자들에게 도움이 될만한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TSC 3급을 취득하기 어려운 문제점들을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TSC 시험 문제는 총 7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3급을 목표로 하는 여러분에게 이 파트와 3파트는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공부를 다 했는데도 급수가 안 나오는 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우선 이 파트에서는 총 3가지의 문제점으로 정리해드릴 수 있는데요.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성적 구분이 안 되는 이유입니다. 특히, 반삼성과 사성은 구분하기가 어려운 거죠. 다들 아시다시피, TSC 시험 평가 기준은 총네 가지의 영역인 발음, 어휘, 어법, 유창도에 따라 평가하고 전반적인 내용으로 평가됩니다. 그 중에서 성조가 가장 쉽게 틀리면서 말을 하자마자 티가 나는데요. 여기서 누구나 성조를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성도 2성도 중요하지만 3성, 4성은 훨씬 더 구분이 어려워서 이두 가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할게요. 3성은 상대방의 말을 인정할 때 그렇구나 하면서 아, 하는 것처럼 하시면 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대화할 때 삼성보다는 반삼성으로 하시는 것은 훨씬 더 정확합니다. 반삼성을 발음하실 때 밥을 먹을 때목에뭘 뭐 걸린 것처럼 짧게 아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좋아요라는 단어가 하오이죠. 여기에서 반삼성을 하시고 하오. 그리고 걷다 떠나다는 쏘 이때는 쏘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구매하다는 라고 하죠. 이대는 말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단어로 봤을 때 어디 갈까요? 안녕하세요. 니하오. 길었죠. 여기에 하는 짧게 니하오. 네. 그리고 아침을 만나면 어디 갈까요? 자, 하오. 네. 반만 얘기하시는 거죠. 그리고 구매하지 않는다는 不買.이 문장 속에 들어갔을 때로 끝나시면 돼요. 뿜말. 말 하지 마시고 뽀마 라고 하시면 됩니다. 삼성을 내려가다가 올라가지 마시고 그냥 반삼성으로 발음하시면 더 정확하게 들리거든요. 그래서 평소시 연습하실 때도 이런 느낌을 살려서 발음해 보세요. 그러면 사성을 볼게요. 사성은 강하게 짧게. 마치 엄마가 우리를 혼낼 때 하는 것처럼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보다, can 하지 마시고 can. 가다는 추가 아니고 추. 그리고 팔다 는 말. 밥을 먹다 는출 팔. 요리하다 쏘차 등등. 평상시 연습하실 때위 소개 한 것처럼 발음 주의하시면 시험에서 아무 문제 없을 겁니다. 자두 번째 문제점. 이 부분에서 보통 의문사에만 너무 집중하고 모르는 단어에 신경을 더 쓰기 때문에 동사를 빠뜨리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예. 길가에 나무 세 그루 나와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질문 길에 나무 몇 그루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는 3급 레벨의 수강생들에게는 '街上길에'라는 단어와 '几棵树나무 몇 그루'에 대해 훨씬 더 집중하기 때문에 대답할 때 '요'라는 동사를 빠뜨리기 쉽습니다. 이부분에 문제 유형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막기 위해 평소에 연습하실 때 의식적으로 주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중국의 회화 표현 중에 시하고 '요'를 생략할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도 된다고 해서 무조건 생각해야 하는 것은 아니죠. 동사를 생각하지 말고 다 넣어서 답변하시는 것은 훨씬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2급과 3급의 차이가 뭐냐면 2급은 단어로 답변하는 거고 3급은 문장으로 답변하는 거죠. 그럼 문장 뭐가 필요하죠? 주어수로 목적어야죠. 그래서 가능하시면 동사를 빠뜨리지 않고 대답하시는 겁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세 번째 문제점은 바로 동문서답입니다. 무조건 길게 대답해야 한다? No. 보통 초급 수강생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답변이 길수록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TS 시험 보실 때 부분마다 답변 시간을 정해져 있거든요. 고급일수록 답변이 풍부하고 길죠. 초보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답안이 길면 길수록 점수가 높구나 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요. 실은 문장의 길이보다는 답안에 포함한 어법과 어휘의 색깔이 평가 점수를 좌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보자에게는 화려한 것보다는 정확하게 대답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고 안전하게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냉장고에 귤 사과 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질문, 冰箱里有几个苹果? 냉장고에 사과가 몇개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有两个橘子和三个苹果,귤두 개와 사과 세개 있다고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사과에 대해 질문을 했는데, 대답은 사과가 먼저 나와 줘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귤 먼저 나오고 그다음에 사과. 아 당연히 문장 길어졌지만 근데 동문 서답이죠 그래서 이런 것은 별로 좋은 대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또 다른 예를 볼게요. 저울에 개가 9kg, 토끼가 6kg로 나와 있는 사진. 질문. 투즈 비고 총 마. 토끼는 개보다 무겁습니까?라는 문제죠. 이 문제를 대답할 때, '不是狗比兔子重' <목소리> 아니야, 개는 토끼보다 무거워요. 또는 '不是兔子没有狗重' <목소리> 아니, 토끼는 개만큼 무겁지 않아요.라고 대답해도 괜찮지만, 그러나 초보자들한테 이 문장의 순서를 파악하는데 시간 좀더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틀리기도 쉽고 그래서 윗 같은 답은 보다는 초보자에게는 아니, 개가더 무겁다, 무실 거 껑종 라고만 대답해도 충분히 점수를 얻을 수 있고 게다가 정확하고 파악하기 쉽죠. 네. 그래서 무작정 길게 해서 실수로 문문 소답 때문에 틀리는 것보다는 이 부분에서 대답할 때 질문에 대해서 주어수로 목적으로만 정확하게 대답해도 충분히 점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SC 이 부분을 100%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은 방법 자체는 쉽습니다. 말씀을 드리며 헐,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라고 할 정도입니다. 그것은 바로 질문을 완벽하게 복창하는 것입니다. 의문사만 대체해서 남은 부분은 질문 그대로 복창하시면 되는 거죠. 기초 없는 여러분에게 똑같이 적응합니다. 왜냐하면 3급 수준의 수험자에게 반드시 알아야 하는 의문사가 정해져 있습니다. 사진만 잘 보시면 무슨 질문인지 다 추측 가능하거든요. 다만 질문 중에 가끔 어려운 단어가 등장하는데요. 하지만 그것은 무슨 뜻인지 몰라도 따라 하기만 하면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 연습하실 때 질문을 정확하게 듣고 완벽하게 복창 연습하시면 됩니다. 오늘 보신 내용들 그냥 보고 넘기는 것보다 복습을 해서 내네 것으로 만들면 TSC 합격에 더 다가갈 수 있겠죠? 그럼 저는 이만 다음 기회에 또 뵙겠습니다. 짜요! 짜잔